또 저희의 오늘 기자회견을 보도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기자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청주여성의전화 상담부장 김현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대선을 지금 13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대선 후보들의 정치 행보 속에 여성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보이지 않는 사랑, 지워져 있습니다. 모 후보는 도고죄 처벌 강화와 구조적 성차별이 없다며 이 우리 사회 속에 만연하고 있는 사회적 구조적 편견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대남의 표심을 의식해서 여성가족부 폐지까지 들먹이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우리가 정치권에 필요하다고 요구하고 싶은 것은 이런 차별과 혐오의 정치가 아닙니다. 인식 전환을 통해서 우리가 통렬한 반성을 통해서 여성과 사회적 약자를 위한 민생을 위한 공약을 발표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차별과 분열의 정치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잠시 광고 말씀드리면요. 오늘 기자회견 10시에 진행하고 이후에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충북에 있는 7개 시군, 청주, 충주, 제천, 그리고 진천, 음성, 영동, 단양에서 공동행동으로 1인 시위를 진행할 것이고요. 내일부터 청주시는 우리 대선 전까지 사창 사거리와 상당 사거리에서 또 릴레이 1인 시위를 이어갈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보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번 구호 제창하고 기자회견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네. 끝에 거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여성혐오, 젠더 갈등 조장하는 갈라치기 정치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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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별과 증오 선동하는 정치 당장 멈추어라! 멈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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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기자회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언으로 우리 충북 여성장애인연대 성폭력 상담부장이신 고경임 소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최근 어떤 청년 유튜버가 여성가족부가 쓸데없이 예산만 엄청 잡아먹는다며 없애야 한다는 발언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성가족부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서나 그런 말을 하는 것이냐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어떤 이가 대댓글로 너는 아냐고 물어봤고, 저는 주 업무인 아동 청소년과 성폭력 피해 여성을 돕는 일을 쓰고 그런 일을 어디서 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그이는 그런 일은 보건복지부 등 다른 부처로 넘기면 된다고 했습니다. 무조건 여성가족부의 폐지만이 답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여성 유튜버는 여가부가 성인지 예산을 35조 원이나 쓰고 있으며 이는 국방비와 맞먹는 금액이고 이것을 이용해 각종 성인지 교육을 의무교육으로 만들어서 일명 창조경제를 한다고 비꼬고 있었습니다. 성인지 예산에 대한 무지를 드러내는 것이죠. 여러분, 그 성인지 예산을 가장 많이 쓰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보건복지부 11조 4천억, 중소벤처기업부 9조 4천억, 고용노동부 6조 6천억, 국토교통부 4조 6천억, 전체 예산의 32조 원을 이 부서들이 쓰고 있습니다. 그럼 여가부는 얼마일까요? 굉장히 많을 것 같지만 8,600억밖에 안 됩니다. 성인지 전 예산의 2.5%인 것입니다. 여가부 사업들이 국민의 피부에 와닿지 않고 그 효과성이 떨어진다면 그것은 어디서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소외계층을 위해서 일하는 곳이다 보니 예산을 넉넉히 배분받지 못하는 탓인 것입니다. 우리가 맡은 일이 시급해 열심히 일하는 동안 그릇된 정부로 우리를 비난하는 구조맹 세대의 등을 업고 다른 부서가 못하는 일을 해나가고 있는 여가부를 제물로 바치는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심각하게 고민해 볼 수밖에 없는 시점인 것입니다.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여성가족부를 제물로 국민을 갈라치는 정치, 증오를 선동하는 정치를 당장 멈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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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가족부 폐지가 웬 말이냐? 여가부 예산이나 200% 증액하라!
네, 우리 고경희 목사님의 분노에 찬 발언 들어봤습니다. 다음은 청주여성의전화 활동가 한미아 활동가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3월 8일은 114번째 여성의 날을 맞이하는 날이다. 빵과 장미꽃으로 참정권을 쟁취한 투쟁의 역사가 있었다. 이 권리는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당한 권리이다. 114년이 지난 오늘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여성에 대한 차별과 폭력, 불평등은 여전하고 성폭력, 가정폭력, 성착취, 디지털 성폭력과 데이트 성폭력까지 잔혹한 범죄의 피해자의 대부분은 여전히 여성들이다. 동등한 인간으로서 대우받지 못한 채 여전히 여성들은 일상 속에서 생존과 존엄성을 위협받고 있다. 그럼에도 이번 대선 후보가 여가부 폐지를 운운하며 여성과 남성을 갈라치기 하며 젠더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 청년들의 기회빈곤을 해결할 생각 없이 성별로 가르고 여성 혐오에 힘입어 한쪽 성별에 기대어 표를 받으려는 참으로 한심한 생각이 아닐 수 없다. 당장의 표를 얻기 위한 분열의 정치를 당장 멈추길 바란다. 여성가족부 폐지, 그 일곱자는 주권자인 여성이 심판할 것이다. 이상입니다.
네, 두 분의 발언 들어봤습니다. 저희 기자회견문 낭독하기 전에 다시 한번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당 후보들은 제대로 된 성인지 정책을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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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혐오와 젠더 갈등 부추기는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 당장 멈추어라! 멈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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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한국 청주 YWCA 상담소의 종합상담소 한영숙 소장님과 인도보건복지연대 성폭력 상담소 엄소영 소장님께서 함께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성가족부 폐지는 누구를 위한 공약인가? 대선을 눈앞에 둔 지금 대선 후보들의 정치 행보에는 여성이 보이지 않는다. 게다가 모 후보는 무고죄 처벌 강화, 무고죄는 젠더폭력 가해자들이 자신의 성범죄를 가리기 위한 방패로 무고죄가 피해 주장 여성에 대한 반격의 도구로 활용됩니다. 더 이상 구조적인 차별은 없다면서 소위 이대남 표심을 의식하고 현재의 성차별 현실을 무시하며 아무런 대안 제시 없는 여성가족부 폐지를 선거 공약으로 하고 있다. 이로 인해 남성과 여성을 편가르기 하며 젠더 갈등을 조장하고 있다. 유엔에서는 어떤 사회나 조직의 절차, 관행, 문화 등으로 인하여 소수자 집단이 겪게 되는 불이익을 구조적 차별이라 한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는 헌법에서 모든 국민의 평등을 명시하고 양성평등기본법과 각종 법과 제도적 평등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왔다. 이런 오늘의 결과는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호주대가 2005년 위헌 판결로 폐지되었고 그 이후로 여성의 차별이 오랜 동안 축적된 체계, 문화, 구조 속에서 여성에게 불리하게 작용되고 있다는 것을 밝히고 이를 성평등하게 바꿔내려는 전담 부서가 있어 가능했던 것이다.
왼쪽으로요? 죄송합니다.
세계경제포럼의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 2021년 성격차 지수는 세계경제포럼 총 156개국 중 102위, 성별 임금 격차는 OECD 국가 중 1위, 유리천장 지수는 OECD 국가 중 9년째 꼴찌를 면치 못하고 있다. 100대 기업 임원 중 여성 비율은 4.8%, 국회의원 중 여성 비율 19%, 시도지사는 여성이 0명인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길래 더 이상 구조적인 성차별은 없다는 말을 말할 수 있는지 궁금할 따름이다.
왜 돌봄 노동자의 90% 이상은 여성일까? 왜 가정폭력, 성폭력, 직장 내 성희롱, 성매매 피해자는 대부분 여성일까? 왜 채용에서 차별받는 여성이 존재하는가? 경력 단절 여성이란 말이 존재하는가? 수많은 여성들은 불법 촬영의 공포로 공중 화장실 사용을 두려워하는가? 여성가족부 예산은 정부 전체 예산의 0.24%에 불과하다. 그중 80.5%는 여성과 남성 모두를 위한 아동, 가족 정책에 소요되고 피해자 지원을 위한 예산은 9.2%에 불과하다. 또한 여성 성평등을 위한 예산은 겨우 7.2%이지만 그마저도 상당 부분은 경력 단절 여성 지원에 쓰인다. 이러한 현실을 외면하고 유불리를 따지며 차별과 혐오를 조장하는 정치권은 역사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동안 여성들은 축적된 차별의 역사 속에서 억눌리고 짓밟히면서도 연대하며 목소리를 내고 평등한 세상을 위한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충북 젠더 폭력 방지 협의회 소속의 상담소와 보호시설들은 수많은 가정폭력, 성폭력, 성매매 피해자들의 죽음과 고통을 목도하였으며 여가부 폐지를 주장하는 이 시점에도 여성 대상 범죄는 날로 진화하고 있다. 해마다 하루 평균 26건, 데이트 폭력, 남편이나 연인에게 살해되는 여성은 최소 97명, 살인미수로 살아남은 여성은 최소 131명에 이른다. 우리는 그들을 지키지 못한 깊은 상처와 무거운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있다. 여성이라는 이유로, 약자라는 이유로 생명의 안전과 인격을 존중받지 못하는 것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성차별적인 구조적 관습에 대한 인식의 전환의 책임을 정치권에서 더 엄중하게 받아들여 통렬히 반성하고 구조적인 차별의 현실을 직시하며 제대로 된 대안을 마련해도 부족할 판에 어째서 여성가족부 폐지를 함부로 내뱉는단 말인가? 정치권은 이제라도 여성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여성가족부가 본연의 업무를 잘 이행할 수 있도록 성차별 개선 기능을 강화하고 현실을 반영하는 예산을 증액하라. 일부 인식이 부족한 소위 이대남의 시대착오적 인식을 엄중히 교정해 줘야 할 대선 후보가 오히려 부족한 성인지 감수성으로 성차별과 혐오, 젠더 갈등을 조장하는 저열한 정치를 당장 멈추길 요구한다. 성평등은 피할 수 없는 세계적, 시대적 과제이며 세계 각국은 성평등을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다. 국민들의 높아진 성인지 감수성과 인권 감수성, 성별과 연령, 세대를 고려한 공약을 개발하여 선진국 대한민국의 위상에 맞는 민주사회 건설에 앞장서는 것이 정치인의 역할이다. 이제라도 여성, 아동, 장애인, 이주민, 소수자들의 사회적 약자들이 더 이상 차별받지 않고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일에 힘을 모아야 한다. 이제 충북 젠더 폭력 방지 협의회의 구조적 차별의 현실을 좌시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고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앞장설 것이며 여성 시민들의 분노를 담아 정치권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각 당 후보들은 현실에 맞는 성인지 정책을 마련하라. 하나, 여성 혐오와 젠더 갈등을 부추기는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 당장 멈춰라. 모두가 행복해지는 성평등 실현이 가능하도록 예산과 기능을 확대하라. 2022년 2월 24일 충북 젠더 폭력 방지 협의회. 이상입니다.
예.
우리의 분노를 담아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를 담아서 기자회견문 낭독해 보았습니다. 우리 지금 아까 구호를 하시긴 하셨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외치고 저희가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각 당 후보들은 제대로 된 성인지 정책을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여성혐오와 젠더 갈등을 부추기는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 당장 멈추어라!
멈춰라! 멈춰라!
모두가 행복해지는 성평등 실현이 가능하도록 예산과 기능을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네, 저희 바쁘신 가운데 충북에 있는 젠더폭력 방지협의회 상담소 보호시설 활동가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박수로 한번 크게 외치면서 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